오늘 그 여러분들에게 돈복 터지는 그 하나의 풍수 재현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이 방법은 그 중에서도 그 특히 사월과 오월의 이 시기에 초점을 맞춘 그 방법이라는 점 미리 그 말씀을 드립니다. 바로 그 팔찌인데요. 다양한 그 팔찌 종류들 여러분들 그 소지하고 계실 겁니다. 특히 그 사월과 오월에는 여러분들께서 그 소지하고 계신 그 팔찌를 오른손에 그 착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행과 그 풍수에서 다양하게 그 제시가 되고 있는 그 돈복 터지는 그 여러 가지 그 방법들이 그 기초로 하고 있는 것이 있죠. 큰 틀에서는 그 자연의 순환과 섭리 그리고 이치가 그 속에는 그 녹아 있습니다. 봄에 우리가 그 묘목을 심든 또 씨를 뿌리든 그 시기에 또 그런 행위는 가장 그 시기적절한 그 수확을 위한 그 기본이 되어줄 것입니다. 우리가 또 너무 그 일찍 씨를 뿌리거나 또 묘목을 심게 된다면 그 활착률이 또 담보되지 않을 것입니다. 생산과 그 수확의 질도 떨어질 것입니다. 사월과 오월에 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오른손에 그 팔찌를 착용해 보는 그 일이 여러분들에게는 그 깜짝 놀랄 그 행운의 돈복을 안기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때 그 차게 될 그 팔찌의 그 고가 유무 또 질 또 종류는 그 중요하지 않습니다. 꼭 금팔찌가 그 아니더라도 붉은 그 실이라도 또 오른손에는 이 시기에 그 팔찌 착용을 꼭 해보시라는 것이죠. 미래의 그 큰 수확을 안길 수 있는 현재의 그 돈복이 안정되게 그 착근을 돕는 그런 그 풍수 방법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이천이십사 년 이런 용해 여러분들에게 그 크게 찾아올 그 행운을 이끌게 된다는 것입니다. 미래에 그 우리가 쏟아붓게 될 그런 노력보다 지금 당장 그 현재 그 수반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풍수적인 노력들이 꼭 필요한 법인데요. 이렇게 그 이 시기에 그 사월과 오월이라는 이런 특별한 시기에 오른손이라고 하는 현재성을 내포하고 또 즉시성을 내포하는 이 오른손의 그 결합이 됨으로써 여러분들의 그 돈복이 깊이 그 현재부터 또 뿌리내릴 수 있는 그런 그 암시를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. 구체적인 그 풍수 동작으로 또 돈복을 이끄는 아주 그 유용한 그 풍수 방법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